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기쁨의언덕으로 티비를 통해서 새벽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시간에 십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직접 대할 때에는 그는 약하고 말주변도 변변치 못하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에 편지를 쓰는 말과 함께 있을 때에 행하는 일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들과 같은 부류가 되려고 하거나 그들과 견주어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를 척도로 하여 자기를 재고 자기를 기준으로 하여 자기를 견주어 보고 있으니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는 마땅한 정도 이상으로 자랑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까지 다 다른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하여 주신 한계 안에서 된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에게로 가지 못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까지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 것은 한계를 벗어나서 행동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제넘게 다른 사람들이 수고한 일을 가지고 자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바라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자람에 따라 우리의 활동 범위가 여러분 가운데서 더 넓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지역을 넘어서 복음을 전하려는 것이요, 남들이 자기네 지역에서 이미 이루어 놓은 일을 가지고 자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자랑하려는 사람은 주님 안에서 자랑해야 합니다. 참으로 인정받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세워 주시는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불러 이렇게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셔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다시 자신의 사도직에 대해서 변호하는데 갑자기 어투가 변하여 다시 공격 무드로 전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편지가 구성된 것에 대해 다양한 학자들의 견해가 있는데, 편지를 쓰고 있는 중에 다시 자신의 사도직을 의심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어 추가로 이 부분을 쓴 것으로 보는 견해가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의심하는 자들은 그의 외모와 언변의 능력, 바울은 글로는 담대하지만 막상 교회를 방문하여 교인들 앞에 서면 약하고 무기력하다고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십 절에 보면 그들의 비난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직접 대할 때에는 그는 약하고 말주변도 변변치 못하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세기 문헌인 바울과 테킬라 행전에서는 바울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대머리와 휜 다리에 눈, 눈썹은 서로 맞붙고 코는 매부리 코에 단신의 다부진 체구를 가진 호감에 찬 사나이다 라고 바울을 묘사했습니다. 이 정도라면 컴플렉스를 가질 만한 외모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언변에도 재주가 없었습니다. 이미 사도 바울이 언변에 출중했던 아볼로와 비교되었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설교를 하는데 졸다가 죽은 유두고라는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얼마나 사도 바울의 설교가 지루하고 졸렸으면 하는 농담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세상적인 관점을 가진 고린도 교인들은 이렇게 외적으로 부족한 바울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여기 바울의 대응 속에 참으로 놀랍고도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십 장 일 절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하심과 관대하심을 힘입어서 여러분을 권면합니다. 이것은 대적들의 비난을 의식하고 사이캐스틱하게 쓴 것으로 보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부족함과 자격 없음을 너무나 당연하게 인정해버립니다. 일 절을 계속 읽어보면 내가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있을 때에는 여러분들에게 유순하나 떠나 있을 때에는 여러분에게 강경하다고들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사람이 없는 곳에서는 큰 소리치지만 직접 대면에서는 말도 제대로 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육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는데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의 부족함과 자격 없음을 인정했던 겁니다. 그렇지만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위는 결코 손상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강조합니다.
바울이 이 논증과 싸움에서 꼭 다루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랑입니다. 교회 내의 반대자들은 자신의 육체의 자랑을 내세우고 사도 바울을 비판하지만 사도 바울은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의 싸움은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고 있습니다마는 육정을 따라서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싸움에 쓰는 우리의 무기는 육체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요새라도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는 궤변을 무찌르고, 그의 초점은 인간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보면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고 했습니다. 꼭 자랑을 해야 한다고 하면 나는 내 약점을 자랑하겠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부끄러움 없이 담대하게 말합니다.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이 부끄럽게 여기는 연약함을 누가 지적한다면 우리는 당연히 화가 나고요, 디펜스 메커니즘이 생기고 그렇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의 문제를 이렇게 담대하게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그는 이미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씨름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확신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성경이 그 가시가 무엇인지 분명히 밝히지 않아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는 없지만 이 가시는 사도 바울을 작게 만들고 컴플렉스를 갖게 하며 그를 힘들게 하고 절망에 빠뜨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께 이 육체의 가시를 제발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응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십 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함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사도 바울의 육체의 가시는 바울 자신을 낮추고 교만할 수 없게 만드는 힘이었습니다. 그가 받은 지극히 큰 계시를 가지고 교만하지 않도록 그것은 사도 바울 자신을 스스로 겸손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자격 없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되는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왜 그런가요? 내가 연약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깊이 통감하는 사람은 결코 자신의 육체를 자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성취나 능력, 배경에 대해 혹은 자신의 지식에 대해 자랑을 늘어놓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자랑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하나님 아니고서는 모든 것이 make sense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다 하신 것이라는 것을 뼛속 깊이 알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인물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었을 때 모두 자신의 연약함과 유한함을 고백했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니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환상 중에 봤을 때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입니다. 내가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만났구나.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주님을 만나고 그 그물과 배에 가득 찬 물고기를 보며 하나님의 영광의 실체를 경험한 그는 주님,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기드온도 예레미야도 에스겔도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은 모두 자격이 되는 자가 아닌 연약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뼈저리게 경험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온전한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내가 죄인임을 절감하지 못한다면 나를 의인으로 만드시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연약함, 여러분의 인생의 발목을 잡고 있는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논증을 통해 정말 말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한 사람의 자격과 가치는 육체적 강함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이 말하는 가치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문화적 관습과 세속적 가치에 부응해 강함과 위대함을 추구하였지만 이것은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아니고 다른 복음이고 다른 예수이며 다른 영이었습니다. 그들은 십자가 앞에 자신의 능력을 내세우고 추종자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당당하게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고 자랑스럽게 고난에 대해 이야기함으로써 참된 복음을 설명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교회는 수십 년 다녀왔지만 아직 고린도 교회처럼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고난이 없는 삶, 연약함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고난으로 날로 자아는 깨어지지만 철저히 깨어지고 상한 심령에 부어주시는 놀라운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영이 새로워지는 축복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가치관과 풍조를 멀리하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복음의 역설적인 축복을 삶 속에서 날마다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볼 때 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러나 그런 사람들을 쓰셔 들어 쓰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약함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강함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넘어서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그리고 은혜를 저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깨닫고 시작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